사장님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<laughs> 요즘 잘 지내세요? 근황.
아, 잘 지내고 있어요.
네.
지금 고시원 방에 다 차 있어가지고 사장 같은 경우는 예, 예약 받고 있고.
장사가 잘 되시네요. 사장님 개인 근황은 혹시 요즘 뭐 퇴사하신다고 들었는데 저.
어, 저, 저 사직서 내고 왔어요. 절차는 다 끝났고 내일 내일자로 이제 아예 예, 회사에서 나오게 됐습니다.
음. 내일이요? 모든 직장인들의 제치고 먼저 가시다니.
아, 근데 직장인들 로망 회사를 실현을 일단 하긴 했는데 더 열심히 하죠.
좋은 직장 다니신다고 들었는데.
아주 아주 좋은 직장인데 이제 그만두고 지금 이제 사업 두 개 잘 되고 있고 이래가지고 이쪽 사업으로 좀 더 넓혀볼 생각도 있고, 그건 이제 나중에 관련해가지고 제가 또 이제 광고해야 될 부분도 있어가지고 다루시도록 하죠.
음. <laughs> 알겠습니다. 가시죠.
가시죠. 일단 오늘도 사실 딱히 할 건 없는데 일단 저희 뭐 일단 위에 올라가 보시죠.
<laughs>
가시죠.
올라갑시다. 네, 가시죠.
어, 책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.
다 사장님 건가요?
아니 아니요, 다 여기, 여기 사장님들 거.
음.
청소부님 어제 갔다 오셨는데 주말에 다 계속 꽉 찼죠?
아, 그래요. 뭐, 뭐, 챙, 뭐 챙기시는 거예요? 라면.
라면. 라면 주말에 라면 꼭 드려, 드려야 됩니다.
음. 오. 공용 주방이 되게 뭔가 뭐 많네요, 되게. 잘 돼 있네요.
여기 처음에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하나씩 늘어났어요.
점점 늘어났어요.
특이적으로 보시면은 뭐 까나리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 베트남 같아요.
그러니까 저런 게 있어서. 라면은 신라면인가요?
신라면, 저희가 이제 진라면 주로 드리는데 지금 이제 선물 받 선물.
아. 아.
네. 저 이제 고시원 창업 관련된 무료 세미나를 진행했는데 이렇게 선물로 주셨습니다.
음.
옥상에도
날씨 엄청 좋네요, 지금.
이거 작년에 다 이게 새 부분 선물 받았는데 관리 잘 못해가지고 이게 춥고 이러니까 다 죽어서 다 치웠어요.
아.
그래서 아무거나 심어도 될 것 같아가지고 내가 아까 배추 심는다고 하니까 되게 웃으시던데.
음.
<laughs> 배추 뭐 이런
뭐, 뭐 신고 싶으세요? 배추, 배추?
거. 배추 심기 너무 짜, 너무 작은가?
<laughs>
약간 방울토마토 이런 거.
나중에 샐러드 해서 드세요.
아, 먹지 않을 것 같아.
<laughs> 그건 뭔가요?
아, 이거 이거 그냥 이거 침대 커버 제가 빨아둔 겁니다.
음.
커버는 제가 챙기고 있어가지고.
음.
아, 이게 날씨가 좋네요. 여기 오시면은 저기 앞에 저기 타이 가게 사장님 가게거든요.
아.
그래서 할 거 없으면 이렇게 보고 있다가 타이 사장님도 심심하실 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세요. 그래서 사진 찍어서 보내면은 아, 예, 쑥 쑥 거냐고.
위에서 인사하는 건가요?
<laughs>
<laughs>
가끔 이렇게 보면 저기 딱 앞에 계시거든요. 바로 앞에라 가지고.
이거, 이거?
아유, 저 저기 저 오토바이 있는데요.
아, 저거?
예, 저기 그러니까 이제 타이 사장님 그
아.
지켜보고 있다.
지켜보고 있다. 빨래줄이 벌써 조금, 조금 처진 것 같아요, 이게.
이것도 약간 감성 있는데요?
감성, 감성감 좀 있죠, 이거 막.
괜히 그냥 한 번씩 건들고.
이렇게 하면서 이제 딱 하나 딱 할 때마다 구독, 좋아요 이렇게. 저는 그런 편집은 못했고.
알림 설정까지.
된 것 같습니다.
하나 드시고. 음.
고시원 원장이 어떻게 보면 되게, 되게 할 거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.
이 그래도 뭔가 자잘한 것들이 자꾸 일어나긴 하잖아요.
맞아요. 계속 뭔가 계속 이벤트는 생기죠. 지금 또 예정된 이벤트는 지난달은 이제 다 꽉 차고 되게 좋았는데 사월 달에 또 이제 저희 강남에 한 삼 년 이상 사셨던 분이 계세요.
음.
임대주택에 당첨되셔가지고 이제 이사 가시기로 했어요.
어우.
내일이나 내일, 내일 나가시고, 그럼 이제 제가 이제 모-, 내일 저녁이나 모레 이제 방을 좀 볼 텐데, 예전에 제가 그 소방점검 하느라고 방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정말 옛 스타일이더라고요. 이 저기 그,
얘 스타일이라고 하면 약간 어떤,
그 장판도 되게 진한 색 장판이고 천장에 이제 막 한, 하늘 무늬가 있어요. 하늘 무늬.
아,
하늘색에 막 구름 그려져 있고.
뭔지 알 것 같아.
예, 삼 년 사셨으니까 도배나 장판 좀 새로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, 아, 그것도 막 사람 쓰고 이러면 좀 돈, 돈, 돈 들고 하니까 시간만 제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아, 셀프의 달인.
예, 그것도 가능하면 제가 이제 영상에 한번 담아가지고 수리, 수리수리 강남수리 딱 한 번 했었죠. 수리수리 강남수리 그때 이제 또 이 탄 나올 것 같습니다.
단 나오나요?
이 탄 나올 예정이고, 그 밖에 별 특이한 점은 없어요.
<laughs>
지금 고시원은.
이제 고시원 근황은 그 정도고 고시원 원장의 일상이니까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 드디어 제가 퇴사를 하게 됐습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
제가 사실은 이제 휴직을 하고서 이 고시원 사업을 두 군데를 이제 진행을 했고, 사실 계속 긴가민가 하면서 이제 회사에 돌아가, 돌아가서 병행을 할지 이런 것들을 되게 고민이 많이 했었는데, 제 와이프가 또 같은 회사 다니거든요.
음. 음. 사내 연애셨나요?
맞아요.
아,
한 명이 빨리 그만두는 게. <laughs> 네.
아, 그렇죠. 사내 연애의 끝은.
그렇죠. 사내 연애 끝은 한 명이 나간다. 저는 이게 퇴사하면서 고시원 두 개만 이제 계속 하는 건 아니고, 추가적으로 이제 뭐자 창업이나 이런 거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 모아서 이제 뭐 얘기 나누고 뭐 이런 것도 해보고 싶고.
음. 음. 확장을 시키시려고 하시는 거군요.
맞아요. 예.
음.
고시원도 더 해볼 생각이 여-, 계속 있고, 다른 사람과 같이 해볼 생각도 있고, 그래서 이제 더 본격 열심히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.
음. 만약에 고시원 하나 더 내신다면은 어디 쪽에 내실 거예요?
음. 여기서 가까운 데가 좋거든요. 여기 이제 사당이랑 강남 사이, 강남이니까 그 사이에 있는 어디 뭐 이수라든지, 네, 남성, 숭실대 이런 데 하고 싶은데, 아, 제가 물건 일 년 이상 봤는데 딱 마음에 드는 게 안 나오더라고요, 아직.
음.
그리고 저희가 이제 약간 뭐, 뭐, 뭐 사리로 가-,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, 시리즈가.
아, 음. 아,
사당사리, 강남사리 했는데 이제 이수사리 정도면 나쁘지 않더라고요. 근데 이게 네, 제가 이 호점, 삼 호점을 염-, 염두에 둔 그런 네이밍이긴 했는데 안 어울리는 데가 많아가지고.
이수사리 나쁘지 않죠? 이수사리를 기대하며.
음.